우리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우리 두 절만 같이 보겠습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자, 오늘 말씀은 성경의 보장합니다. 성경에서 보장하는 거 보겠습니다. 음. 아, 뭐냐, 이번 주 우리 말씀 복음만 각인된다면 제목인데, 첫 번째가 어, 예, 빼앗긴 말씀. 자, 아, 인간이 이제 말씀을 다 빼앗겨버리죠. 그게 창세기 삼 장 사건. 하나님 말씀 빼앗긴 사건이 이제 창세기 삼 장 사건입니다. 어, 하나님께서 인간을 축복했습니다. 그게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하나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이게 모든 축복을 다 주었죠. 어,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을 합니다. 축복을 다 주신 다음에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창세기 보면은 내가 에덴 동산의 모든 열매를 마음껏 먹어라. 그러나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한 나무는 먹지 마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 이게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어, 근데 이 약속이 이제 깨지죠. 그 창세기 삼 장에서 이제 뱀이 등장합니다. 어, 근데 이 뱀의 실체를 성경에 밝히니까 다행이죠. 어, 계시록 십이 장 구 절에 큰 용 옛뱀 곧 마귀요 사탄이다. 온 천하를 꾀는 자라. 하나님은 이 뱀, 큰 용, 이건 마귀요 사탄이다. 온 천하를 인류를 다 꾀는 자다. 이렇게 성경은 이제 뱀의 실체를 이제 밝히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까 사탄이죠. 마귀의 등장으로 이제 인간이 문제 생깁니다. 어, 어, 이 사탄의 미혹을 받은 인간 아담이 하나님 말씀이 아니고 이 사탄의 말을 선택합니다. 자, 이것이 이제 인간 인류의 비극의 시작입니다. 사탄의 말을 인간이 이제 선택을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어, 불신하고, 이것이 이제 인류 역사죠. 그때부터 인간들은 계속 사탄의 말을 선택해 왔습니다. 이 사탄의 말을 아예 인간들은 각인시키고 이 사탄의 말이 뿌리가 내리고 완전 체질화 됐어요. 이게 지금 세상 모습이거든요. 우리도 이렇게 살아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말씀 각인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너무 이쪽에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잘 분별이 안 되고, 그렇게 이제 우리 인간이 심각하게 됐습니다, 지금. 그 사탄의 말을 선택한 결과 네가 하나님처럼 될 거야 했는데 하나님 되느냐? 완전 사기당한 거죠. 쉽게 말하면. 이 사기꾼 속일 때 최고로 띄우잖아요. 나중에 보니까 사기당했잖아. 그 창세기 삼 장이 뭐냐면 인류 전체가 통째로 사기당한, 사기당한 사건입니다. 지금도 사기당하고 있어요. 그대로 따라가요, 지금도. 우상숭배하지 마, 제사 지내지 마, 화낸다니까요. 얼마나 강하게 사기당했던지 크게 속고 있어, 지금도요. 이렇게 인류 전체가 완전 축복을 다 도적맞은 사건이고 사기당한 사건이고 지금도 사기당해서 몰라요. 바르게 말해줍니다. 하면 안 된다. 화낸다니까, 거꾸로. 얼마나 사기를 세게 당했든지 거짓말을 믿었든지 진리 하나님의 말씀처럼 화를 내고 완전 뒤집어진 거예요, 이게. 이렇게 인류 역사는 사단의 말을 들은 결과 가장 먼저 인간 속에 두려움이 왔습니다. 내가 두려워서 숨었나이다. 이게 정신병이죠. 평안과 안심은 다 깨져버리고 불안, 두려움, 염려, 이것이 이제 인간 속에 들어와 버렸어요. 잉태하는 고통. 이게 이제 인간의 단어예요. 하나님 때는 인간의 단어 두려움, 고통, 땅이 저주받고 저주, 흙으로 돌아가라, 죽음, 심판, 지옥. 이게 인간에게 돌아온 결과입니다. 사탄의 말을 듣고 하나님 된 게 아니고 완전 망해버렸어요. 이것이 이제 지금 인간 사회의 모습입니다. 우리들의 모습이에요. 이미 무너져 버렸어요, 이게. 그래서 성경은 하나님이 구원의 복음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자, 우리에게 새로운 각인이 필요합니다. 사탄에 가서 완전 쪄들었기 때문에 이거 분별에 빠져나오고 새로운 각인해야 돼요. 그것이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우리 인간은 창세기 삼 장으로 완전 각인됐어요. 창세기 삼 장 복음을 새로 각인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얼마나 각인하느냐에 따라서 이제 좌우되고 있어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자, 여기는 아담의 후손 다 망했어요. 이제 안 돼. 여자의 후손, 곧 그리스도. 이게 이제 복음이에요. 사단의 머리를 꺾으시고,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가 뭐냐? 가장 먼저 사탄의 머리를 꺾으신 분이 말이에요. 인간의 죄와 저주에서 우리를 해방하신 분. 영원한 지옥의 백성을 천국으로 우리를 바꾸신 분. 곧 그리스도는 바로 하나님 만나는 길. 이제 이게 복음인데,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 이 복음을 우리가 새롭게, 이제 새롭게 우리가 이제 각인을 시작해야 됩니다. 자, 워낙 사탄의 각인이 세서 잘 안 들어갑니다. 우리도 모르게 이렇게 살아와서 잘 보이지 않아요. 나 중심, 돈 중심, 성공 중심, 이게 마귀 장난인데 그걸 좀 쫓고 갖고 있는 말씀을 잘 안 믿어. 희한하요. 그 살리는 말씀을 잘 믿어지지 않고 세상 말은 금방금방 믿어요. 이게 사람 말 누가 이렇게 말해보세요. 금방 따라오고 금방 따라오고 하나님 말씀 잘 따라가지도 않아요. 왜? 워낙 이쪽에 중독돼갖고 마귀 것에. 그렇게 말씀 들어도 잘 몰라. 세상 말은 금방금방 막 따라가고 넘어지고 금방 속고 또 쫓아가 속고 또 쫓아가고 막 악순환한다니까요. 우리가 만약 진짜 하나님 말씀 갖고 이 복음 중심으로 각인한다. 굉장합니다. 이게. 이건 정말 기적 같은 일이에요. 저 개인도 이 복음 조금 깨닫고 이쪽으로 딱 서니까 아, 이게 회복되는 거야, 이게. 이야, 이게 놀라운 일이다, 이게 진짜. 근데 쉽게 안 되죠. 왜? 사탄이 계속 혼미케 합니다. 사람 말, 세상 말은 쏙쏙 들어오는데 하나님 말씀 잘 들어오지도 않고 막 이게 막 왜? 우리 성향이 흑암도 다 기울어져 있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우리 하나님 말씀 복음으로 새롭게 우리가 각인하고 그걸 뿌리 내리고 체질하는 거, 이게 너무 안 되니까 우리가 지금 사심을 개인 집중합니다. 계속 집중해서. 이건 뭐 집중하면 안 돼. 왜냐하면 너무 이미 다른 게 각인됐기 때문에 우리 이 복음적 각인 뿌리와 체질만 된다면 실상 끝이죠. 실상 끝이에요. 이거. 근데 이 부분을 놓고 이제 우리가 알고서 이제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새로운 복음적 각인을 하는 것, 어, 이게 이제 빼앗긴 말씀을 다시 우리가 복음으로 회복을 시켜라. 사탄의 말에서 우리가 속아 빠져나오고 하나님 말씀, 복음의 말씀으로 어, 새롭게 각인하는 것, 이게 신앙생활이에요. 깨달으면 쉬운데 모르면 이게 잘 안 되거든요. 자, 오늘 성경의 보장입니다. 다시 봅니다. 자, 열 가지 비밀 다시 봅니다. 삼. 자, 우리 새로운 복음적 각인하게 되면 완전 영적 독립할 수 있어요. 하나님으로 독립하는 거죠. 하나님이 너와 함께하구나. 예수가 그리스도구나. 성령이 함께하는구나. 하나님 나와 함께 완전 이게 쉽게 말하면 살아남는 거죠. 이제. 어디 가든 살아남아요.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예수가 그리스도니까. 성령이 함께하니까. 그러면서 우리는 영적 사실 봅니다. 눈에 보이는 사실 말고 하나님 계획이 있어요. 영의 세계에 있으면 천군 천사 동원되고 하늘 분자 움직이고 사단은 무너지고 성령사 이런 영의 사실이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보는 거죠. 전혀 불신자는 볼 수 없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역발상, 이 말은 뭐냐면 우리가 너무나 오랫동안 이 사탄 세상적에서 답을 찾아왔어. 계속해서 이제는 우리가 거꾸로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에 복음 쪽에서 하나님 쪽에서 답을 찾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하나님께서 준비된 게 있어요. 이게 습관적으로 찾지 말고 이제 하나님 쪽에서 말씀 잡고 새롭게 찾아가는 겁니다. 이게 빼앗긴 걸 축복 회복해야죠. 그래서 우리는 시너지 효과. 이 말이 뭐냐면 사람을 살리는 쪽으로. 마귀는 다 죽이잖아요. 마귀들은 보복하고 죽이고 끝까지 원수 갖고, 우리는 아닙니다. 요셉처럼 하나님 계획을 보고 살려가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가 위기가 왔다. 위기는 위기가 아니에요. 요셉이 노예로 누명으로 감옥 다 위기 아니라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복음만 있으면 모든 것은 축복입니다. 모든 것은 기회예요. 이게 이제 복음 안에서 이게 가능해요. 우리는 막 악착같이 하는 게 아닙니다. 무경쟁. 하나님 쪽에 답이 있기 때문에 불신자가 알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 찾아가는 겁니다. 이게. 그러면 오직 유일성, 재창조.
나를 넘어서는 거죠. 내 수준이 아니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재창조의 삶으로 가다 보면 원래 인간의 옥잠입니다. 그게 뭐냐? 서밋입니다. 원래 인간은 서밋 중에 서밋이었어요. 하나님 형상대로 영적 서밋으로 서밋으로 하는 거예요. 우리. 이렇게 되면 우리가 황무지입니다. 자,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에 요셉이 노예로 팔려갑니다. 이게 뭐냐면 노바디, 아무도 도와줄 수 없어요. Nothing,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살리는 거예요, 이제 가서. 황무지처럼 보이지만 여기서 모든 사람을 everybody, everything. 이 황무지 같은 곳을 가장 가치 있게 만드는 것 같아요. 노예로 갖고 누면서 가지만 총리돼서 가장 가치 있게 회복을 시키죠, 이게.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은 절대입니다. 그냥 막 아무거나 하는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이 절대 필요한 거, 하나님 계획을 두고 살아가죠. 가치가 다르죠. 뭐 무조건 돈만 되면 뛰드는 게 아니고 정말 하나님 뜻이 맞냐? 하나님 계획이 맞냐? 왜 우리는 삶이 지사라니까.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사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좀 이렇게 기억하고, 두 번째는 열 가지 인생 발판. 자, 우리 교회 이제 두 번째 나왔는데 발판이요. 어, 첫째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여기서 시작합니다. 어떤 문제 생겼다. 하나님 절대 주권. 거기서 왜 하나님 허락하셨는가? 질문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께서 이걸 허락했을까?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의 허락지 안 떨어지는데 왜? 그래서 절대 주권 속에서 하나님의 숨은 계획을 찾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입니다. 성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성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는 성경과 역사의 주인공. 정말 그리스도는 모든 것에, 그리스도 복음이 어디 있느냐 따라서 모든 게 움직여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복음 중심으로 살아가란 말이 그 말이에요. 왜 모든 역사는 그리스도 중심, 복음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이 그리스도가 지금 어디 있느냐, 누구한테 있느냐, 이게 전부거든요. 그게 우리 인생은 항상 복음 쪽으로 가야 돼. 그게 지혜입니다. 그리고 성령 하나님. 성령이 아니면 우리가 예수를 알 수가 없어요. 깨닫지 못합니다. 성령 인도, 성령 충만, 성령이 함께. 성령을 통해서, 성령은 놀라운 권능이죠. 하나님의 능력으로 충만한 오순절날의 임에. 그러면서 이런 영적 사실을 어떻게 믿습니까? 이걸 성부, 성자, 성령을 안 보이는데.
성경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보증서예요. 영이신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을, 성경을 말씀하겠습니다. 말씀에 근거해야 돼요. 뭐든지 말씀하게. 내 체험이 기준 아닙니다. 말씀이 기준 돼야 돼요. 항상 말씀이. 그 말씀 가운데 강단 말씀이 뭐냐? 지금 시간표. 하나님이 그 말씀 가운데 오늘 나에게 말씀한다. 이게 예배거든요. 자, 이런 사실을 믿는 나는 누구냐 도대체. 다르죠. 옛사람은 옛날 내가 아니다니까요. 창세기 삼 장 내가 아니고 완전 바뀌었어요. 이 사실을 믿는 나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예요. 성령이 함께 하나님의 성전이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그 나에 대한 정체성을 회복시켜야 돼요. 나, 내가 존귀한 사람이 존귀한 사람. 나를 함부로 안 돼요. 하나님 백성이 옛날 내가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나에 대한 정체성을 분명히 해서 그럼 이, 이 사실을 믿는 나는 축복을 다 받았거든요. 그럼 내가 왜 사느냐 도대체? 사명입니다. 내가 왜 살아? 장수가 목적 아니고 돈도 목적 아닙니다. 우리는 결국 영원권, 내가 있는 그 자리는 나의 선교지다. 내가 만난 모든 사람 나의 선교 대상이다. 이게 우리 사는 거예요. 만난 모든 것을. 그렇게 살지만 우리 인간의 생사화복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뭐 이렇게 살아도 이런 저런 올 수 있어요. 그건 하나님 손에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시한부 인생이에요. 이 땅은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남은 날을 계수해야 돼요. 그렇죠. 우리가 나이가 지금 오십이다, 육십이다, 뭐 사십이다. 그 나이에 맞게 해야 된다니까요. 왜냐하면 시간표 있어요. 딱. 그렇게 하다가 이 땅을 떠나게 되면 우리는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거예요. 불신자는 지옥 가겠죠. 그리고 이 땅에 수고한 이 모든 수고는 하나님이 반드시 상급으로 갚아줍니다. 우리가 복음을 위한 수고는 단 하나도 헛되지 않습니다. 신기한 일이에요. 저는 감사한 게 내가 주를 위해 살 수 있는 게 감사한 거예요. 만약에 그거 없다. 얼마나 허망하겠어요. 평생 수고했다. 땅에 다 놓고 간다.
각자가 살 필요 없어요. 어차피 다 떠날 인생인데 뭘 이게 그냥, 그냥 먹고 살면 되지. 다행히 주를 위해 살 수 있다는 게 감사한 거예요. 그 길을 준 것이. 왜? 헛되지 않으니까. 우리가 복음을 한다. 단 이론도 헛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내 인생의 미래에 다 갚아줍니다. 이 땅에 수고요. 사는 날도 갚아줍니다. 내세까지 갚아줍니다. 후대가 복을 받습니다. 그래서 복음을 위한 것만 영원해. 다른 건 다 사라지는데 이건 영원해. 안 없어져요. 그래서 우리가 주와 복음을 사는 것은 영광스럽고 감사하고 후회가 없고. 그게 후회가 없는 거예요. 오늘 불러가도. 왜냐하면 주를 위해 살면은 잘할 걸. 아, 그럴 필요 없어요. 그냥, 그냥 오늘 주신 대로 내가 큰일 한다. 아, 큰일 할 거 없어요. 그냥 오늘 하루 믿음 바로 살면 돼요. 마음 허황되면 큰일 한다. 뭘 큰일 합니까? 그냥 하루하루 믿음 살면 됐지. 그러면 하나님 시간 보겠죠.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 이미 보장받은 사람들입니다. 물론 그리스도의 복음의 새로운 각인을 통해서 정말 잃어버린 말씀 회복해서 회복자로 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저희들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하신 하나님 아버지, 빼앗긴 말씀을 회복해서 새로운 복음의 각인을 해서 뿌리 내리고 체질을 해서 다 증인서대로 축복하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놀라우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충만한 역사가 오늘 주 앞에 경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머리 머리 위에 이 나라의 민족과 저 북녘 땅과 이삼칠 나라와 오천 종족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